안녕하세요. 남자의 이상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순진한 여성분들께서 남자의 사랑에 너무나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우리가 남자를 좀 알면 그러면 조금 더 덜 상처를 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남자를 말해보겠습니다. 남자라고 하는 것은 양입니다. 그러면 태양이에요. 빛을 세상 모든 밭에 뿌려서 새싹이 자라나게끔 만드는 그게 바로 남자입니다. 양입니다. 그럼 이 남자의 이상형은 누구냐? 뉴페이스입니다. 새로운 여자예요. 언제나 가슴 떨리는 그대는 오늘 새로 본 당신이죠. <laughs> 이 남자라고 하는 것은 한자를 보면 밭에서 힘을 쓰는, 밭에서 힘을 쓰는 게 바로 남자인데요. 이 밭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로 우리가 먹을 것을 키워낼 수 있는 그 밭, 토가 바로 밭이고요. 또 양의 음에 해당되는 여자를 밭이라고 하죠. 자식을 키워내는 몸 자체에 자식을 키워내는 기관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또 여자입니다. 그래서 밭이라고 하는 것은 워크, 일을 할 수 있는 곳, 여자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여자한테 힘쓰는 사람, 일하는 데 힘쓰는 사람이에요. 남자는. 그러니까 이성, 섹스, 일, 힘, 요게 바로 이 네 개가 바로 남자를 압축해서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자식은 없어요. 사실은 이 남자한테는 자식은 이제 여자의 일이고 밭에서 키워내는 거고 나는 햇빛만 주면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 남자를 가장 축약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성, 여자, 섹스, 정말로 그 씨앗을 주는 행위, 일, 밭에서 힘을 쓸 수 있는 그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남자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특징은 80대 20이에요. 그러니까 80%의 남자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20은 어디다 줬냐? 여자한테 줬어요. 여자에게도 남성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20%가 있고요.
여자에게도 또 20%는 또 남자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식도 두고 나갈 수 있는 여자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만 신의 목적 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인류 보존에 유리한 형태이기 때문에 20%를 바꿔놨습니다. 바꿔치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연법칙이 존재하는 거죠. 자, 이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씨앗을 품고 세상에 나가서 새로운 땅에 씨를 뿌려라. 이것이 바로 본성이에요. 그래서 임신을 하면 끝이에요. 이 남자는 이제. 그러니까 남자는 정말 새로운 얼굴을 이제 봤어. 내 이상형이야. 그러면 이 여자를 위해서 꽃도 들고 가고 막 꼬시려고 10번을 찍습니다. 그러면 이 여자가 이제 넘어오죠. 결국에는 여자가 넘어오게 되면 이제 관계를 하죠. 그래가지고 임신이 돼버렸어. 그러면 이제 이 남자는 흥미를 잃습니다. 흥미를 잃어요. 이제 정복을 했거든. 그래서 외부로 시선이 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이미 장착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 떨어져요. 근데 그 남자들 중에도 그 사랑을 키워가는 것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20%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착하고 가정적이고 막 그러한 남자라고 할지라도 40세를 전후해서 시각이 굉장히 넓어져요. 그래서 40대 전후에 외도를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그 나이가 뭐냐면 25세 때 만약에 아이를 낳았어. 30살 때 아이를 낳았어. 그러면 그 아이가 어릴 때는 그 아이를 보호하고 키우기 위해서 외부로 시선이 안 가요. 내 아내한테만 고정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착한 남자들 중에서요. 그런데 40살 정도가 되면, 45세 정도가 되면 아이가 어느 정도 컸거든요, 이제. 그렇다 보면 이제 외부로 시선이 돌려지고 너무 각시도 내 각시 같고 너무 각시도 이제 조금 챙겨줘도 될 것 같고 네 맘이 내 맘이고 내 맘이 너 맘이고 누구나 다 조금 안아주고 싶고 그런 오지랖 <laughs> 그런 이렇게 시각 자체가 조금 넓어지는, 그러니까 한 단계 성숙하는 사춘기 말고 오춘기 정도 될까요? 그렇게 성장하는 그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외도 문제로 굉장히 고민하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그때 내가 왜 40대 전후로 막 그 바람을 펴가지고 왜 우리 와이프한테 고통을 줬었나. 늙으면 이제 그때는 후회하지만 그 당시에는 왜 그랬나 잘 모르신다면 뭐 이러한 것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모든 연령의 남자들 10대에서 70대 씨를 배출할 수 있는 10대에서 70대 남자의 이상형은 20대 여성입니다. 가임기의 여성인데요. 가장 건강한 2세를 출산할 수 있는 그 나이 20대 여성이 모든 연령대 남자의 이상형이 됩니다. 피부 자체도 싱싱하고 그리고 출산의 경험을 한 여성들은 알겠지만 남편들도 알죠. 일단 아이를 낳고 나면 가슴이 처지고 배가 좀 나오고 조금 뚱뚱해집니다. 그 이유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상태가 돼요. 아기를 낳으면. 아기 낳고 살찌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 이유가 어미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안 먹어도 체력을 유지할 수 있어야만 내 자식을 키우는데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기를 낳으면 조금만 먹어도 되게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상태가 와요. 그러니까 추운 거를 되게 못 견뎌하고 뜨끈뜨끈한 아랫목 좋아하고 뭐 목욕탕 따뜻한 곳 좋아하고 엄마들이 그러죠. 그 이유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추운 거를 되게 힘들어해요. 머리는 좀 푸석푸석해지고요. 피곤하고요. 뭐 이러한 상태가 되는데 그래야만 내가 조금 덜 먹더라도 엄마들은 자식한테 한 숟가락 더 주잖아요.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잘 살아졌는데도 이 인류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체질이 바뀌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힘겨웠던, 우리가 못 먹었던 그 시대를 버텨나오면서 인류가 적응한 형태죠. 그래서 그러한 특징을 가지죠. 그러면 남자들이 봤을 때는 선이 얇은 여자가 매력적이고 섹시하거든요. 근데 엄마들은 아줌마들은 선이 이제 굵어진단 말이에요. 아이를 낳으면. 그러니까 별로거든. 그러니까 이상형이 20대 여성, 예쁜, 아직 아기를 낳지 않은 그 여성이 이상형이 되는 거죠. 3번, 이성이 지나가면 자동으로 시선이 가게 설계가 돼 있어요. 남자들은요. 그러면은 여자들이 그럽니다. 여자 쳐다본다고 막 질투를 하고 막 그걸로 싸우고 막 그래요. 여자는 그걸로 싸우게 돼 있어. 왜냐면 내 남자를 뺏길 것 같으니까 위기감을 느끼는 거죠. 그렇지만 남자는 자동으로 이성이 오면은 자동으로 심장이 떨리고 그냥 이렇게 눈이 일단 가게 돼 있어. 자동으로. 그러면은 그게 무슨 얘기냐면 너 그거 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눈 앞에서 박수를 딱 쳐보세요. 그러면 눈을 깜짝거리거든요. 근데 내가 네 눈앞에서 박수를 칠 테니까 너 눈 깜짝거리지 마. 이거하고 같은 얘기예요. 여성분들 그냥 쳐다보게 놔두세요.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서 뭐 무슨 일 일어나는 거 아니니까 그냥 쳐다보라고 냅두세요. 그 사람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를 갖다가 싸울 필요가 없어요. 예. 그리고 네 번째로 남자에게 있어서 바람, 외도라는 것은 그러니까 여성들의 사랑하고는 약간 달라요. 남자들의 사랑은 여성이 생각하는 사랑하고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여성은 사랑을 키워가는 거고 오직 너만 바라보는 거고 잠자리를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만져줬어 어쨌어 막 그거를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고 그 여운을 갖고 있는 것이 여성이지만 남자들은 그거를 그렇게 오랫동안 품고 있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여성의 사랑과 남성의 사랑은 의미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남자의 섹스는 배출, 내 몸에서 생겨났어. 그럼 돈을 주고라도 내가 사야만 하는, 배출을 해갖고 내보내야 하는 그러한 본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성을 매매하는 곳이 다 있어요. 다 존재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인류의 사는 방식이 거의 비슷해요. 우리만 김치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만 쌀밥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데도 다 면도 있고 거의 발전되는 형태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라 말고 다른 나라의 상황을 보면 그 나라에도 그 구조가 그 인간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이 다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다 있어요. 그래서 남자에게 잠자리라는 것은 내가 배가 고파서 밥을 먹는 것과 같이 대소변을 보는 것과 같이 그냥 본성이고 내가 해야만 되는 거, 늘상 생각하는 거, 뭐 이런 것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자리를 했다 그러면 마음속에 담아두질 않아요. 그걸 하기 전까지만 집중해가지고 꼬린을 해야 되는 거지. 꼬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까지도 마음속에 두질 않아요. 그래서 남자라면 이성, 여자라면 누구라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사랑이 없이도 잠자리가 가능해요. 만일 어떤 여자가 화장을 하고 커피 한 잔만 사주세요 그러면서 실실 웃어봐, 눈앞에서. 그러면 남자의 80%가 사줍니다. 이 여자가 나한테 관심 있구나. 이 여자를 잘 하면은 내가 오늘 이 여자랑 한번 뭔가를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읽어요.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자연 법칙상 두 명은 안 사주겠죠. 예. 자, 그리고 5번. 그러면 남자는 짐승이다. 사랑도 없이 어떻게 잠자리가 가능하냐. 생각도 없냐? 없습니다. 생각 없어야 됩니다. 남자의 본능을 일깨우는 거, 남자의 남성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실은 생각이 없어야 돼요. 본능적이에요. 맞습니다. 짐승 맞고 생각 없는 거 맞고 본능 맞아요. 근데 만일 이 사람한테 짐승이 아니라고 해봐. 그러면 씨를 안 뿌려주잖아. 그럼 인류 보존이 안 됩니다. 거기다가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보세요. 이성이 강한 관성, 정관, 편관의 남자들이 성욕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성이 작용하니까 본능이 약해져요. 그래서 종족 보존에 불리해요.
그래서 이렇게 성욕이 떨어지는 경우가 20%밖에 안 돼요. 그런데 생각이 이제 여자의 생각을 못 읽으니까 맨날 엉뚱한 답만 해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가 말하는 것을 이해를 못하고, 그러니까 그 개그 프로에 그런 것도 있죠. 여자의 말, 여자의 의미와 남자가 생각하는 거는 전혀 모르잖아요. 그렇게 생각이 없어야 맞아요. 응. 깊은 사랑 오직 너뿐이야. 사랑은 키워가는 거야. 나하고 너하고 죽을 때까지 둘이만 보고 살아야 돼. 그건 오직 여자만의 생각이고 여자만의 사랑이에요. 근데 남자들 중에 또 20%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고요. 자, 여섯 번째. 남자들은 자기가 똥똥하고 작고 막 조금 자기가 좀 별로야, 외모가. 그런데도 자기 자신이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신감이 자기 자신의 외모나 경제력이나 뭐 여러 가지 조건보다도 자신감이 좀 높아요. 이렇게 낙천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야 될까요? 본인을 조금 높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수컷이 암컷에게 들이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자기를 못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자신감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자존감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성에게 자기가 들이대질 못해요. 말을 못해요. 그치만 자기가 자기 자신이 남들이 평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게 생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자신감이 장착되잖아요. 그러면 들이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자, 남자들이 혹시 제가 남자에 대해서 여자인데 남자에 대해서 잘못 파악했다 이렇다면 좀 써주십시오. 공부를 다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남자들은 쓸 자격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명리학을 공부하는 분들이요, 제 구독자가 여성이 80%, 남성이 20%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을 지키고 자손을 키워나가는 여성, 신이 되는, 엄마가 되는, 모체가 되는 그 여성, 여성 성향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 명리학을 훨씬 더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자연의 이치, 또 여성의 사랑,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로 난 진짜 보통 평범한 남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아, 참. 제가 이거를 한 것은요, 여성분들 중에 굉장히 남자가 바람둥이 남자들이 여자를 사랑해놓고 그냥 떠나가 버릴 경우, 말도 안 하고 정리도 안 하고 간 경우에 여성들이 상처를 좀 많이 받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남자 입장에서는 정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와이프가 있거나 없거나 이 여자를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이 세상 구조가요. 그러니까 굳이 난 너하고 헤어질 거야 이렇게 하고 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연락이 끊어졌으면 끝났다고 생각하시고 착한 남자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자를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